자, 13번 문제 같은 거 식 주어졌으니까 읽지 마. T라는 녀석이 주어졌고 2 플러스 3분의 1에 로그의 2의 n 플러스 1이 나왔어. 문자만 뭔지만 위에서 확인하는 거라 했죠. 뭐라고 했냐면요. 항목을 한 개 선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래. 시간. 그 다음에 n은 뭐야? 메뉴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, 웹사이트 메뉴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의 개수를 n이라고 놓은 거야. 항목의 개수. 자, 뭐 그렇게 했대. 그래서 뭐 메뉴가 여러 개인 경우 모든 메뉴에서 항목을 한 개씩 선택하는데 걸리는 전체 시간은 각 메뉴에서 항목을 한 개씩 선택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모두 더하여 구한대요.
네.
자, 모든 메뉴가 있고 각 메뉴가 있다는 얘기야 지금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메뉴가 3개이고 각 메뉴 안에 항목이 4개씩 있는 경우는 모든 메뉴에서 항목을 한 개씩 선택하는데 걸리는 전체 시간은 한 메뉴에서 걸리는 시간 에다가, 그러니까 n에다 뭐 집어넣은 거야? 각 메뉴당 몇 개씩 있다. 그래서 4개씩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. 4를 집어넣었을 때 걸리는 시간을 3배 한 거라고요. 메뉴가 3개 있으니까. 그걸 다 더해준 거잖아. 그래서 3배라고 한 거야. 그럼 이제 메뉴가 몇 개고? 10개이고 각 메뉴 안에 항목이 n개씩 있대요. 그럼 모든 메뉴에서 항목을 한 개씩 선택해서 걸리는 전체 시간이 30초래. 맞아.
네.
맞아.
네.
그럼 이 값이 얼마란 얘기야? 30이란 얘기잖아.
네.
전체 값이.
네.
근데 얘는 항목이 10개에 따라서 곱하기 하셔야 되겠지. 그럼 2 플러스 3분의 1에 로그 2에다가 항목의 개수 몇 개 있다는 얘기야? n개씩. 그럼 n 플러스 1. 이거 풀란 얘기네 그냥.
네.
네.
이게 지워주면 이게 얼마냐? 3이냐? 얘 넘어가면 1이지.
3. 네.
1은 3분의 1에 로그 2에 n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.
네.
3 곱해주면 3 되겠지.
네.
n 플러스 1은 2의 3승 되겠지.
네.
N 얼마야? 7.